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의 갈 길을 밝히는 등불과 같고, 우리 인생에 특별히 중요한 일 만났을 때, 특별히 예기치 않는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반드시 찾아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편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캄캄한 위기 속에서, 골짜기 속에서도 우리 갈 길을 밝혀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찌할 바를 없고 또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특별히 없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갈 방향을 정확히 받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그것이 축복의 길인 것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여호람이라는 이스라엘 왕이 모압 왕 메사로부터 조공을 받았는데 양 십만 마리 털, 수양 십만 마리 털, 아, 이런 것들을 어, 그 왕에게 이렇게 바치던 것인데, 자기 아버지 아합 왕이 죽고 나서 이 조공 바치는 것을 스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에, 이 모압을 치러 내려가면서 갈 때 두 나라의 힘을 또 원합니다. 그 밑에는 남방에 있는 유다왕, 그 유다왕, 유다왕의 여호사밧인데 그 요, 요, 유다 바로 밑에 또 에돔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 에돔이라는 곳에 이 두 나라 왕국의 이 힘을 얻어서 연합으로 어, 요단강 동쪽 사해 동쪽에 있는 모압 왕 지금 메사를 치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갔냐면 에돔 왕이 있는 곳으로 지금 내려가면서 연합군을 조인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북부 이스라엘에서 내려가서 유다왕, 유다에 내려가고, 내려가서 또 그 밑으로 내려가서 에돔 내려가서 사해 남쪽을 <clears throat> 사해 남쪽이 사막인데 에돔 광야의 길로 이렇게 들어간데, 왜 남쪽으로 내려갔냐면 모압이 남쪽이 수비가 허술했던 거예요. 그걸로 들어가면 분명히 모압을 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그런 길을 갔는데, 문제는 뭔가 하면 그 사막 길을 가면서 사막이니까 물이 없는 거예요. 그 많은 군사와 목축도 이렇게 음식을 그 짐승들을 데리고 갔는데 가다가 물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식수가 없으면 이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이런 예상치 않았던 우리 인생의 문제를 맞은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내일 일을 모릅니다. 근데 어떤 계획을 하고 살아요. 자녀, 직장, 뭐 이런 사업 이런 것을 계획을 하고 사는데 우리가 예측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일 저런 일 다 예측을 하는데 전혀 예측치 못한 일들이 갑자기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래전에 한국의 같은 거, 아이엠에프 같은 거, 이런 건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것이에요. 돌출 변수인 겁니다. 근데 인생에 그런 일들이 내 인생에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충격을 받습니다. 이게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오늘 이 절망과 흑암의 골짜기, 물이 없는 이 사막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사람이 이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책이 하나님 말씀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있는데 두 왕 요람과 여호사밧의 반응이 각각 다릅니다. 요람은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새 왕을 불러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그렇습니다. 무슨 일이 발생하면 부정적인 사람, 이런 사람은 아이쿠나 죽었구나. 응? 아이쿠나 죽었구나. 이건 이제 어찌할 거야? 우리 끝났다. 이거 뭐 보나마나 우리는 실패할 거야. 이런 식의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항상 어떤 문제에 대해서 실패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 이름을 들먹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새 왕을 불러서 모압의 손에 넘기도다. 이거 이제 주로 이렇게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 모태신앙은 어, 그 실패도 그냥 불평도 예수 이름으로 한다더라. <laughs> 하나님을 알기는 아는 거야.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항상 부정적이야. 왜? 항상 두려운 거로. 내가 언젠간 한번 얻어맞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야. 내가 사는 삶이 요 모양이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한 방 치실 거야. 근데 문제가 딱 발생해. 야, 내가 이 문제, 이거 분명히 나 당하는 거야. 이거 하나님 나 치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권능을 믿기보다, 믿음의 길보다도 불신앙의 쪽의 고백을 많이, 아, 슬프다, 우리 다 죽었다. 새 왕이 우리 몰살당하고, 이렇게 요람이 말하고 있는데 이 동일한 위기의 반응이 전혀 다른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게 뭔가 하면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여호사밧의 모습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그는 하나님 말씀을 찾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주의 종이 없느냐, 선지자가 없느냐, 이렇게 찾은 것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되 전에 엘리사의 손에 문을 붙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는데, 엘리야의 손에 문을 붙던 엘리사가 여기 있다. 엘리사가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이 주의 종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특별히 예배 중이라든지 이렇게 말씀으로 심방을 해서 이 말씀을 가지고 선포를 할 때 하나님 말씀이 그 입술을 통해서 나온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흔히 하나님 말씀이라 그러는데, 그걸 읽으면서도 우리가 주님이 성령께서 말씀을 읽을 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평소에 예배를 드릴 때 특별히 여러분 기대하셔야 될 것은, 예배를 통해서 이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하지만은 이 하나님 말씀이 특별히 포커스를 하면 한 주간에 내가 살아가야 될 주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는 거죠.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이번 주일에 선포를 하시는 이유는, 이번 주에 여러분들 중에 우리 성도님 중에 꼭 하나님의 그 말씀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 어떡할까요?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돼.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이것저것 결정을 못하는 그런 일들, 또 어떻게 해야 될 방법이 없어서 캄캄이 막혀있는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을, 그 말씀을 위기 중에 찾고 있는 사람, 여러분 모든 사람이 다 위기 때 주님 말씀 찾는 거 아니에요. 불신자는요, 문제가 있다고 해서 절대 하나님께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그렇게 나와서 하나님을 처음 믿기 시작하는 사람도 있지만은요, 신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사람이라 하면서도 문제를 당하면 꼭 인간적으로 해결하고 옆 사람에게 찾아가고 뭐 이렇게, 그걸 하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그게 결정적인 우리 그 솔루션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인생은 그보다도 인간이 구할 수 있는, 인간이 해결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문제들이 많아요. 사람이 해결할 수 있으면 왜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참 숙제 중에 정말 풀지 못하는 숙제예요. 근데 하나님 말씀으로 딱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 이게 클리어하게 되는 거죠. 그때 위기 때 하나님께 나오는 믿음, 이 여호사밧의 믿음입니다. 근데 엘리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요람을 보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말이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니까. 당신이 붙인 선지자들, 이 바알 선지자들, 아합과 이세벨 자기의 어머니 아버지가 얼마나 이 엄난하게 이 아, 바알 신을 섬겼냐 말이에요. 그 사람한테 가지 왜 내한테 왔느냐. 지금 그래도 여호라, 여호람 그래도 하나님을 어느 정도 믿는 모양이에요. 여기 모양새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니니다, 우리가 이 세왕을 불러 모압에서는 우리 죽게 됐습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십사 절에 보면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니 내가 만일 유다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시고 보지도 아니하시라. 우리 신앙생활에서 참 중요한 거는 이 하나님 말씀이 임하는 사람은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이 임한다는 거예요. 아, 저건 내가, 내한테 하시는 말씀이다. 내가 그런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신뢰하고 바라고 사랑하고 섬기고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여호사밧에게 내가 말 하나님 말씀 준다. 이렇게. 여호람은 옆에서 나는 너를 쳐다보기도 싫다. 그게 하나님 말씀도 말이죠, 믿음의 사람, 주님을 찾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그게 아멘으로 받는 거예요. 근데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 이 요람 같은 사람은 말씀을 선포를 해도 믿지도 않아요. 에이, 뭐 그게 다 그렇게 하는 소리지 뭐 이렇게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은 아, 저게 내 말씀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십오 절에 보게 되면 거문고를 탈 자를 불러소서 이럽니다. 지금 영적으로 지금 이 엘리사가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찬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기 와서 주님 안에서 묵상하는 기간이 필요하다, 시간이 필요하다. 하나님 말씀이 임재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자도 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예배 드려. 그렇게 우리가 아직 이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찬양하고 이렇게 드릴 때 우리 마음을 다 주님 앞에 포커스를 어디를 하는가 하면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뭐라 그러시는가, 이번 주에 이 예배를 통해서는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새벽에 드리는 수요 예배, 금요 예배도 마찬가지. 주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이 엘리사도 말씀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예배를 통해서 있는 것을 아는 것이에요. 어떤 분이 아주 심각한 인생의 결정을 해야 돼요. 누가 초청을 해가지고 어떤 자리를, 아주 중요한 장의 자리를 오퍼를 했는데 거기가 좋은 데가 아니야. 그 단체가 잘못하게 되면 자기 인생도 완전히 힘들어지는데, 그러나 정말 이것이 정말 성공이 되면 정말 하나님께 크게 영광을 돌리는 그런 자리예요. 그게 얼마나 갈등이 많겠어요. 지금 여기 있으면 평안한데 한 번 인생에서 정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자리인데 말이에요. 이게 너무너무 인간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부부는 기도하면서 이번 주일날 목사님 무슨 설교를 하시는가, 목사님의 말씀으로 한번 그 자리 예배를 우리 참석해보자. 참석하는데 그때 마치 아브라함의 설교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으로 가라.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곳으로 가라. 자기에게 딱 하시는 말씀이에요. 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분은 거기에 가서 그걸 크게 읽어놓고 대한민국이 정말 칭찬하는 그런 일꾼이, 하나님 일꾼이 되신 분이 있어요. 우리 인생에서 여러분 중요한 일을 내가 어쩔 줄 모르는 것들이에요. 항상 중요한 일은요, 이게 보면 어떨 때 보면 야 이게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어떨 때 보면 이게 인간적으로 너무너무 갈등하는 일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딱 이야기하면 자신 있게 발을 내딜 수 있는. 어떤 자매는 아기를 못 가졌어요. 그 기도를 해도 아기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어떤 생각이 드냐면 성경 말씀을 읽고 아기를 낳는 그 일들, 아브라함이라든지 사라라든지 한나라든지 이렇게 아기가 없어서 아기를 대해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말씀을 쭉 모으면서 그걸 묵상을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아기를, 자녀를 주시는 그 축복에 대해서 믿음으로 그러면서 아기가 생긴 거예요. 주님 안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찾는다. 우리 인생에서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그 해결책이 말씀 안에 있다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찾습니다. 근데 이제 더불어 중요한 거는 이 말씀이 일단 선포가 되면 더 중요한 거는 그 말씀을 딱 받았을 때 바로 순종을 해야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딱 선포가 되면 순종해야 되는데, 오늘 여호와의 말씀이 뭔가 하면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내가 거문고 탈 자를 불러서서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대. 성령께서 엘리사를 이렇게 감동을 시켜서 어떤 말씀을 주시냐면, 그가 이르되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이 골짜기는 분명히 물이 없거든 지금요. 물이 없기 때문에 지금 목 다 목말라 죽잖아요. 물이 나올 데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파도 물이 안 나오는데요. 근데 하나님이 이 메마른 사막 위에 목말라 죽게 된 이 골짜기에서 개천을 파라는 거예요. 또랑을 파라는 거예요. 물이 많이 넘칠 것처럼. 우리가 여러분 어떤 믿음으로 도전을 할 때 상황적으로 보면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주실 때 상황적으로 보게 되면 이거를 아니라고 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 탁 막힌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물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게 되면 바람도 비도 보지 못하고, 뭐 비가 온다든지 구름이 좀 낀다든지 뭐 그러니까 막 비가 올 무슨 무슨 이 조짐이 비오는 게 아니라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청청 밝은 거예요. 모든 환경이 지금 비가 올 공산이, 물이 있을 공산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개천을 파라 그런 거예요. 그것도 개천을 많이 파라 그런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하나님 말씀을 믿고 파야 되는 거예요. 비도 바람도 없지만은 골짜기에 물이 가득할 것이라는 것, 상황을 보지 말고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고난의 현장에서, 어려운 현장에서 말씀에, 선포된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고난은 위장된 축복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은, 허락하시는 것은 이게 고난이 아니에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테스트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적으로 축복으로 바꿔주시기 전 하나님 뜻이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파야 되는 거예요. 어떤 걸 사람의 말이라든지, 야, 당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지금 뭐 하고 있어? 이런 말을 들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딱 믿는다 그럴 때는 주변의 어떤 인간적인 것도 내 생각조차도 스탑시켜야 돼요. 말씀을 갖고 그냥 믿고 기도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그 현장에서 나의 최선을 다해서 도랑을 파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보니까 많이 파라고 그랬습니다. 이 많이 파라는 것은 네가 얼마나 믿느냐는, 도랑을 하나 파는 사람이 있고 두 개 파는 사람이 있고 백 개를 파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내 입을 크게 열리라 그래요. 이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사이즈를 보게 되면 그 사람의 축복받을 그릇이 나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라, 냄비 그릇이 있어요. 라면, 냄비 그릇은 라면 한 그릇 끓으면 뭐 자기 것만 먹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종지도, 이 항아리도 종지가 있고 큰 그 가마솥이 있다는 거예요. 가마솥에 끓이는 사람은 자기 혼자 먹는 게 아니에요. 이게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사람이에요. 요 이 삼 장, 이 열왕기 삼, 삼 장 말에 사 장이 들어가면 이 선지자의 그 제자들 중에 이 엘리사가 신학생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제자들 중에 남편이 죽어서 과부가 된 여자가 있어요. 근데 그게 자녀가 둘이 있었는데 빚을 얻었는데 남편이 죽자 이 갚을 길이 없어서 자녀 둘이가 종이 노예로 벌려갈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 때문에 여인이 우니까 엘리사가 그릇을 많이 빌려오라는 거예요. 너희 집에 가난하니까 그릇이 별로 없잖아. 근데 그릇을 내 이웃에 가서 그릇을 많이 빌려오라. 자기가 빌려올 만큼 이웃에 가고 온 동네 걸 다 빌려왔어요. 근데 그릇에게 기름을 부으라니까 기름을 부으니까 그 기름이 계속 나오다가 그릇 양만큼 딱 기름이 나오는 거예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저 산 너머 동네 가서 가서 좀 빌려올 걸 말이에요. 우리가 순종을 할 때는 그 순종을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에 대해서 이렇게 기대하는 양만큼, 우리의 믿음만큼 내 믿음대로 축복하시는 거예요. 사람은요, 자기 움직이는 거 보면 그 믿음의 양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많습니다. 믿음의 그릇만큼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그릇만큼 채웁니다. 그래서 팔 때 많이 판 사람은 많이 얻게 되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그걸 팔 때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당당하게 파야 됩니다. 사람들은 믿음의 행위를 하면서 이상하게 예수 믿는 사람이 믿음의 행위를 하면서 왜 그리 부끄러워? 식사 기도를 못하는 거예요. 공공장소에 가서 혹시 들을까 싶어서 그러고 말고 말이야. 학교에서도 기도를 못하라 그러니까 뭐 기도하는 게 무슨 죄입니까 이게 지금? 호모가 잘못됐다고 말하는 것이 무슨 죄냐고. 근데 그게 혹시 누가 들을까 싶어서 말이야. 그 저기 필리핀의 그 복싱 영웅 파키아오는 동성애에 대해서 아주 멋진 말을 했다. 클리어하게 말했더라고요. 짐승도 개, 돼지도 수컷이 암컷을 찾는데 이 인간이라는 이, 이, 이 만물의 영장이라는 인간이 어떻게 그 수컷이 수컷을 찾냐 말이에요. 그 말을 했다가 나이키라는 회사에서 잘려버렸어요. 별로 손해를 본 건 아니라고 그러던데, 근데 그걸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 사람의 믿음으로 우리가 행위를 할 때 여러분, 여리고성을 일곱 번 달으라 할 때, 야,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전쟁을 하러 온 사람이 돌기만 하는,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서 지금 목욕을 하라, 아니 문둥병 치료로 왔는데 지금 여기서 흙탕물에서 일곱 번 목욕을 하는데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말이야. 지금 뭐 하고 있... 이러지 않았다는 거야. 순종할 때는요, 이유 없어. 그냥 주님이 하라 그러시니까 하는 거예요. 그냥. 가나의 혼인잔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물 여섯 통에 아홉 가지 물을 채워. 아니 지금 포도주가 없는데 지금 물을 왜 채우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걸 딱 뜯어가지고 연회장에 갖다 주니까 그 여섯 통이 전부 포도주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키는 그 핵심인 것을 알아야 돼요. 근데 그 순종할 때 당당하게 순종하고 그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돼요. 노아가 백이십 년간 방주를 들 때 주변 사람들이 바보란 소리를 했을 거예요. 아마는 노아는 바보 노아라고 별명이, 사람들이 키득키득 웃었을 겁니다. 아무도 그 방주에 탄 사람이 없어요. 정말 한 사람이라도 노아를, 야 진짜 저, 저 사람 진짜 홍수 올 건가 봐, 백이십 년 저런 거 보면 한 사람이라도 노아를 믿었으면 옆집에 또리 엄마라도 거기 탔을 거 아니에요. 한 사람도 안 탔어요. 그만큼 왕따 당한 거예요. 우리 신앙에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갈 때는요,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우습게 보고 여쭈보고, 야 지금 뭐 애 아픈데 뭐 기도하고 있냐, 병원에 안 가고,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들을, 그런 것들을 여러분 그것 때문에 부끄러워해갖고 주님께 순종하는 것을 미직비직하는 이런 자세는 아니에요. 개천을 파는 거야. 옆에서 뭐라 그래도 그냥 많이 파는 거야. 그냥 디리다 파는 거야. 왜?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이 세상에 내가 순종할 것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가장 내가 순종할 거고 내가 목숨 걸고 죽어야 될 것이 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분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기서 아들을 주시니까 그 아들과 함께 내게 모든 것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시다는 거예요. 내게 절대 헛된 것 시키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문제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가를 하나님 그 믿음만큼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나 하나님 믿습니다. 목숨 걸고 믿습니다. 세상 사람이 뭐라 그러든지 나 믿습니다. 그렇게 순종하니까 십칠 절에 보게 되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 가죽과 짐승이 마시리라. 그리고 이십 절에 보게 되면 에돔 동쪽으로부터 물이 그 땅에 흘러 들어오는 거예요. 자, 물이 거기서 어떻게 흘러 들어왔는지는 말하고 있지 않아요. 아마 그쪽 에돔 동쪽에 무슨 홍수가 났던지 물이 뭐 댐이 터졌던지 그쪽에서 물이 이렇게 동쪽에서 이렇게 흘러오는 거예요. 지금 이 지역은요 사해 남쪽이에요. 그런데 에돔 동쪽에서 그 물이 흘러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기적은 십팔 절에 말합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요, 은혜를 덮어 덮어 주십니다. 이게 참 여러분, 우리 고난을 받을 때 고난은 한 번으로 오지 않는다는 말이 있죠. 고난은 뭐 두 번, 세 번 덮어 온다고 그러지만은 은혜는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옵니다. 은혜는요 고난이 오는 것보다도 훨씬 더 크게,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받으신 베푸신 은혜는 앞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와는 비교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껏 너희들 보는, 보시기에 이거 물 주는 거 이건 작은 거다는 거예요. 식수 일용할 양식이에요. 그거 왜 안 주시겠느냐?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큰 것을 주신다. 누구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찾는 자에 순종하는 자예요.
그 어떤 문제든지 내가 어떤 문제를 크고 작은 일, 물론 중요한 일 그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은 크고 작은 문제에 항상 하나님 말씀을 찾는 거예요. 주님께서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주께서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주께서 이 상황을 맞은 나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내가 성경을 많이 알지 못하면 예배를 참석하고 주의 종의 말씀에 경청을 하는 게 하나님께서 차고남 찬송가 삼백구 장에 보게 되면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넘친다 그랬어요. 바다 물결이 돼요. 한 번 오고 두 번 오고 계속 오잖아요. 하나님 은혜와 하나님 사랑이 이렇게 순종하는 자에게, 그렇게 우리가 순종의 길에 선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몰라요. 순종의 길에 들어가고 말씀에 순종하면요, 하나님이 베푸실 은혜는 지금껏 받은 거는 유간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가장 좋은 날은 앞으로 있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하는 자에게 있는 거죠. 근데 이 축복, 이 두 가지 축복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 축복의 타이밍을 한번 보세요. 이십 절 보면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 그랬습니다. 소제가 뭡니까? 아침 저녁으로 그 곡식으로 제사를 드립니다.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뭐를 막 해가 열심히 잘해갖고 뭐를 이렇게 받게 되는 것은 그 일을 열심히 잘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결정이 난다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 결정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그때 결판이 난다는 거예요. 결판. 에돔 동쪽에서 물이 흘러 들어올 뿐만 아니라 아침에 물이 흘러 들어오니까 그 우리가 이 본문에 읽지는 않았지만은 햇빛이 막 비치니까 물이 핏빛으로 변한 거예요. 그 모압 군사들이 보니까 야, 쟤들은 연합군들 저것들끼리 몰라서 밤새 자기들끼리 밤에 싸웠나 보다. 그런 일이 종종 있었어요. 전쟁에 적군 아군을 구분을 못하고 연합군이니까 자기 군사들을 잘 못 알아봐가 서로끼리 싸워서 지금 피가 저기 그 저 겨울물에 저 가득하구나. 그래서 우리는 전리품을 취하러 가자 해가 모압 군사들이 군 장비도 안 가지고 그냥 맨몸으로 갔던 것 같아. 이스라엘 보니까 모압 군사들이 하나도 장비도 안 가지고 창, 칼창도 안 가지고 오는 거야. 이거는 뭐 그냥 그 전쟁은 식은 죽먹기죠. 그냥 모압 군사들을 완전히 대패를 시키는 거예요. 내가 네가 지금까지 본 것은 작은 일이라. 내가 모압 사람도 당, 너희들 손에 내가 붙이게. 너희들 손에 붙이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찾는 자를 축복하시되 그 말씀을 예배를 통해서 받고 그 말씀에 오직 순종하는 사람, 전심으로 순종하는 사람, 말씀은 순종하기 위한 것입니다. 말씀을 안다는 것에서 그치면 안 돼요. 반드시 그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특별히 내가 위기 때 주시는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기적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기적의 축복을 예비를 해놓으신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찾는 사람 여호사밧처럼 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위기를, 인생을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축복이 임하는 것을 간증하고 아침 소제 때 예배 드릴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에게 정말 주시는 이 축복을 알고 간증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